3061번째입니다. 성역 없는 완전 직설 도끼로 패라. 세상에 여기저기 성역이 참 많네. 성역이 뭔가 성스러운 영역 아닌가. 근데 성스럽긴 지 맘대로 세속적인 성체를 둘러놓곤 신조차 신발조차 들여놓지 못하게 막고 있으니 치려면 성역 없이 쳐야 된다. 성역인지 금기인지 턱 막아놓고 아무도 들이지 않고 홀로 극소수만 즐기니 안에서 속에서 뭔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당최. 성역이랍시고 금줄 쳐놓곤 누군가 대들면 곧바로 맹견을 풀던가 뭔죄를 덮어씌워 법에다가 넘겨버리지. 골탕을 먹던 골로 죽던 말던 세상에 성역은 없다. 아닌 것 같다는 판단이 선 자로부터 무지막지하게라도 마구 망치로 도끼로 때려 부숴내야 하느니 모독이든 명예훼손이든 갖가지 방패로 철두철미 막아놓고 못 들어하는가. 돈 있고 힘 있으면 아무도 누구도 쳐서는 안 된다 그건가. 일단 치고 때려내야 백성들이 뭔가라도 눈치채지 않겠는가. 그래봐야 소용없다고 말했구만. 세상엔 여기저기 성역이 참 많네. 성역이 뭔가 성스러운 영역 아닌가. 근데 성스럽긴 지 맘대로 세속적인 성체를 둘러놓곤 신조차 신발조차 들여놓지 못하게 막고 있으니.